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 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 렌트 견적을 전해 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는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모델은 BMW 3시리즈 그리고 아우디 A4 차량과 경쟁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대표적인 준중형 세단으로서 많이 알려진 차량으로 오랜 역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풀체인지를 거친 이번 모델은 기존 시 클래스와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전 세대와 비교했을 때 확실히 세련되고 정제된 인상을 가졌습니다. C200 아방가르드 모델은 컴팩트한 모델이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께서 선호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8월달 벤츠 C200 아방가르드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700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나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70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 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 인증서 보이시죠? 가격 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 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 관리 및일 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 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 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 팀장이었습니다.